맞아 이거?
잘 불어야지 살살. 떴다.
간짜장 하나 통으로 시켜서 큰일 날 뻔했다.
응.
야 말했지? 내가
배부르다니까.
뭐야? 내가 많이 먹는 거겠지? 아니야. 해 보이지? 아, 그러네.
야.
야, 너 머리 영향?
이게 맞아?
뭐야, 긁어? 이거 얘네 긁는데 왜 나 안 불렀어? 언니 너무 웃기다. 부산 와가지고 1일 1 그니까. 쟤 손 야무진 거 봐.
야, 4,000원.
2박 3일인 다 틀리네.
와, 씨.
한 명은 또 원래 부산 사람이고.
써주세요. 어서 오세요.
아니 손이 너무 힘들잖아. 그 가격은. 나중에 뭐 노래방이나 나이트 가면 그 땀에 젖어서 안 되니까. 아줌마도 그 나이 때도 많이 놀았어.
여기 나이트 괜찮은 데 있어요?
부산에는 제일 어.
가야겠네. 왜?
아 너무 웃겨. 건전하게 놀고.
아, 그럼요.
하지 마.
뭐야? 근데 진짜인 줄 알았다. 나 밑에 글씨 잘못 읽었어. 1천만 원. 내가 1,000원? 이랬는데 1천만 원 정도.
야, 이거 있잖아. 세워서 긁으면 잘 되더라.
아이미가 사랑하는 베이크백.
아 여기 진짜 리얼 사랑해.
응. 많아 많아.
안녕하세요. 뭐 드실래요? 하나씩 드실 걸 골라주세요.
아이미가 쏜다.
맞아? 뭐가 맛있어? 아, 무화과 맛있겠다. 아니다, 얼마나. 여기 맛있어. 먹어봤어?
어, 맛있어.
아니, 여기서 맛있어. 빵 있네, 다행히.
응.
여기 맛있어.
먹는다고? 녹차초코 하나랑요.
자, 무화과.
플레인 하나? 무화과?
응.
무화과 하나 주시고요. 균이는?
응.
콩수수 있나요? 그거랑 언니는?
밤토스. 밤토스.
밤토스 하나 주시고요. <clears throat> 저 그 뭐지? 로투스 떠먹게? 네, 그거 하나 주세요. 총 6개 맞나요? 네. 여보 잘 먹을게.
얼굴 나와서 깜짝 놀랐어.
아, 언니랑 똑같은 건 언니 차?
안 내면
언니 포함해서 4명인 거지?
어.
아니지, 5명 아니야?
언니 포함해서 4명.
나.
4명이지.
언니 포함해서 4명이지.
어.
언니 맞아.
운전해야지.
아니, 언니 4명이라고.
하나, 둘.
지금 8명이니까 반반 끊어서 타자고.
아우 진짜. 입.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저기로 빠져서 다행히 저 아래까지 굴러갔어 봐. 아, 너무 얘 찾으러도 안 내려간다고.
이게 맞아? 야!
부산에 그런 말 하면 안 돼.
와, 예쁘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볼래?
저 안에 가면 그 한국인이라고 맛있는 데 있긴 한데 유명한데.
아니. 어. 어서오세요.
숟가락 하나만 더.
네, 벌칙 받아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다음 주문 도와드릴게요. 소주 하나 4,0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이거 필요하신가요? 네. 카드 받아주시고 오른쪽에서 음식 받아주시고 준비해주세요. 다음 주문 도와드릴게요.
아니 아이스크림 먹는다며.
야 이게 뭐야?
야 이게 옹분이 맞아? 임창규.
야 임창규는 궁딩이 존나 안 늘렸네.
날개짓 아니야? 이거 아니야? 너 그거 같아. 그 운전하면 이렇게 똑딱똑딱하는 인형 있지. 그래 그거 아니야?
이거 유기현이 존나 잘하는 이거 두 손 같이 움직이는 거야.
이거 아니야? 두 손 같이 움직이라고?
다르게 움직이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같이 하는 거야.
이렇게?
골반이랑 골반이랑 갔다가 하나 갔다가 하나 갔다가 하나 갔다가.
아닌데? 다르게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 이거 다른 거 아니야?
그래 그렇게 안돼.
나라가 걱정입니다. 나라가 걱정입니다. 근데 이거 박자를 어떻게 맞춰 그러면?
빰빰빰빰. 뭐나 어렵더라고.
야 그거 이크. 한번 빵.
이크.
그리고 한번
아니 한번 넣고 빼고.
아 넣고 빼래.
이렇게?
어. 이렇게.
넣어.
잠깐만. 이렇게 빵빵.
뭐라고?
이거 아닌 것 같아. 와 여기 또 몰렸어.
우리 애기 밴드 또 줘? 밴드 줄까? 아니. 갤베트 근데 붙이고 있으면 진짜 안 간지러워. 차가워서.
누구 샤워실?
둘리.
앉아 그냥.
화투 칠 줄 아예 모르는 사람.
나 짝만 맞추자.
언니 칠 줄 알아?
근데 그거는 해줘야 돼. 막
놓는 거 아니, 놓는 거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 저요. 아니요, 둘리 모르고.
둘리 내가 저렇게.
진짜 하지 마. 2대 1대 1에서 알아?
노는 거 알아.
노는 거 알아? 노는 거 몰라.
제 포스가
언니 그냥 그냥 노는 거 알아?
노는 앞에 놓는 거 아니야?
몰라. 세 명.
이거 그거 아니야? 방, 오리, 초당, 키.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띵지 뭔지 모르겠어. 그럼 이렇게 세 명에 가위바위보 하면 빠지다. 세 명.
아,
안 내면 가위바위보.
이게 너무 웃겨.
취하겠어.
났어. 저기 3점.
다 보여, 쟤한테.
고했어요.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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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폭탄.
아, 저쪽에 있었구나. 그니까 고를 했구나.
그럼요.
왜냐면 내가 저걸 먹으면 고돌이었거든.
스톱. 몇 점 나왔냐?
1, 2, 3, 4, 5, 6.
흔들고.
흔들고. 아니, 폭탄이었으니까 2배, 12점.
12점.
저기 피박 아니야?
맞아.
여기도 피박이야. 올라가야 피가 아니지.
우리 둘 다 피박이야.
그럼 24점 아니야?
24점.
아,
둘 다 24.
잠시만.
진짜 개수상해 보인다.